자, 이백삼십삼 번에 삼 번 알파 값이 요거다 라고 되어 있어서 요거라고 했을 때 Z, Z bar를 생각해 보자. 계산만 줄줄이 하면 되죠. Z란 사 알파. 근데 여기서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을 일 빼기 루트 삼 아이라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네요. 그래서 사 알파면 얘 두 배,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거기서 더하기 일 분의 이 알파는 일 빼기 루트 삼 아이 거기에 더하기 일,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분의 이 빼기 루트 삼 아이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어요. 뭐 실수와 구 플러스가 될 거고 제곱하면 십이 분의 요거에다가 삼 플러스 이 루트 삼 아이를 곱할 거니까 실수 부분은 육, 얘랑 얘랑 곱하면 음, 숫자만 보면 육이고 i 제곱 때문에 플러스가 될 거죠. 그래서 육, 육 해서 십이. 그 다음에 얘 둘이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 루트 삼 플러스 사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삼, 아이고 플러스 루트 삼 i. 그래서 이십일 분의 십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. 그러면 이십일 분의 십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는 것과 이십일 분의 십이 빼기 루트 삼 아이 켤레수를 곱하면 된다. 뭐 이런 뜻이 됐죠. 그래서 뭐예요? 사백사십일 분의 백사십사 더하기 삼이 될 거니까 백사십칠. 이십일로 약분이 되네? 뭐 이렇게 쓰면 되겠지. 좀 복잡하다, 그쵸? 자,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. 요렇게 그냥 노가다, 단순 노가다 이십일 분의 칠이라는 답, 답이 나왔어요. 이십일 분의 칠. 자, 다른 방법을 생각하면은 Z 곱하기 Z bar라고 하는 것은 사 알파 플러스 일 분의 이 알파 플러스 일이라는 것과 전체적인 켤레 복소수, 각각 켤레를 쳐도 상관없는 거기 때문에 요걸로 생각해도 상관없어요. 그럼 이거는 십육 알파 알파바 더하기 사의 알파 더하기 알파바 더하기 일 분의 사 알파 알파바 더하기 이의 알파 더하기 알파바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쵸? 그러면 알파 더하기 알파 바를 생각하면 그냥 일이라는 게 쉽게 나오겠고, 알파 곱하기 알파 바를 생각하면은 사분의 뭐 제곱 더하기 제곱 형태가 나올 거라서 일 더하기 삼에서 요것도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일 분의 칠 훨씬 좋죠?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.